일단 나사 열 개를 모두 풀어줍니다. 케이스를 불, 분해할 때는 윗부분을 먼저 살짝 들어준 후 밑으로 내려줍니다. 끊어봐. 케이블에 고정되어 있는 클램프를 제거 후 엘브이디에스 케이블을 먼저 뽑아주시고, 백라이트 선 같은 경우 잘 안 빠지니까 핀 있는 부분을 니퍼나 아니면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살짝 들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케이블도 잡, 잡아 당겨 주시면 빠지게 됩니다. 램 같은 경우는 양쪽에 걸려있는 걸쇠 부분을 살짝 벌려주시고 빼주시면 되고요. 엠사타 같은 경우는 나사를, 고정되어 있는 나사를 풀어주시고 빼시면 됩니다. 보드에 고정되어 있는 나사 네 개를 제거 후 보드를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서브보드 같은 경우도 나사 세 개를 제거를 해주시면은 쉽게 분해하실 수 있습니다. 엘브이디에스, 엘브이디에스 케이블 엘시디에 고정되어 있는 부분은 테이프를 제거 후 케이블 쪽에 보시면은 누르는 부분이 있습니다. 누르는 양쪽에, 양쪽을 눌러주시고 살짝 당겨 주시면은 빠지게 됩니다.